안녕하십니까, 금밭부동산입니다. 저 도로는 담양 죽녹원에서 추월산 가는 사천 도로입니다. 일부는 이 차선도 되어 있고요. 여기는 죽녹원에서 오 분이 올 수 있는 가까운 거리에 있는 전주택단지의 주택입니다. 시원스럽게 잔디로만 깔려져 있는 마당, 정원은 특별하게 특별히 만들어진 거 없이 소나무 몇 그루, 그 다음에 감나무 하나만 있고요. 주차시설이 되어 있고 주차시설 위에는 태양광 설치되어 있는 주택입니다. 여기는 단층주택이고요. 전체적인 마감이나 구조는 황토벽돌 조적식으로 되어 있는 주택입니다. 지붕은 알파치 싱글로 마감되어 있는 지붕, 판넬 두께가 상당히 두꺼운 그 주택입니다. 중앙 부분 왼쪽 편에가 거실, 오른쪽 편에가 방들 배치되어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이쪽에 별도의 문은 보조주방, 다용도실 가는 문입니다. 거실 앞에는 상당히 큰 베란다가 설치되어 있고요. 베란다는 창으로 만들어져 있는 베란다, 바닥, 바닥도 장판으로 되어 있어서 방으로 쓸 수 있는 그런 베란다입니다. 현관인데요. 현관 앞에는 별도의 방풍실이 만들어져 있는 현관, 여기가 현관 바닥이고요. 신발장은 블랙계통의 긴 수납 신발장, 노출되어 있는 황토벽돌의 벽입니다. 여기는 천정이 편백으로 되어 있고요. 바닥은 황토바닥 이렇게 되어 있는 주택입니다. 우물천장 이 단 형태의 천정, 여기가 거실인데요. 거실은 애용 형태로 색깔에 편백을 붙여놓은 그런 거실. 이쪽이 발코니가 별도로 있는 거실 뒤에 창, 여기가 아트박스입니다. 방 구성을 보시면 제일 안쪽에 안방인데요. 안방은 옷방, 욕실이 겸해져 있는 안방입니다. 안방 천정도 편백으로 되어 있고요. 벽의 일부도 편백, 그 다음에 역시 바닥은 황토바닥, 여기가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은 세면대 양변기, 샤워기가 설치되어 있는 부부 욕실, 여기가 별도 구분 없는 옷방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방인데요. 두 번째 방은 거실 옆에 그쪽에 있는 두 번째 방, 장롱이 설치되어 있는 두 번째 방입니다. 역시 여기도 천정은 편백, 바닥은 황토바닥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현관에 들어왔을 때 첫 번째 보이는 방이 세 번째 방입니다. 방의 천장은 다 똑같이 되어 있네요. 벽은 황토바닥에, 황토벽에 별도의 시설해 놓은 그런 벽. 여기가 주방이고요. 조그만 식탁에 일자형 싱크대 상부 하부장으로 되어 있고요. 역시 천장도 편백. 여기가 다용도실인데요. 다용도실이 상당히 크네요. 보조 주방 형태로 간이 싱크대가 있고, 여기가 가전 세탁기, 세, 건조기, 김치냉장고에 있는 그런 보조 주방 다용도실입니다. 그 다음에 주택의 중앙 부분에 있는 공용욕실입니다. 욕조가 설치되어 있는 공용욕실, 세면대 양변기, 그 다음에 역시 천정은 편백으로 붙여져 있네요.
그 시간에 애기를 딱 쳐놓은 거야. 그래갖고는 애기 아빠가 조금 다 뜨더라고요.
공중에서 죽녹원에서 삼 분에서 오 분 거리 가까운 거리에 있는 전주택단지 한번 보여드리면, 남양으로 앉혀 있는 주택단지, 경사가 완만하게 흐르고 있는 주택단지입니다. 약 십이 년 전에 개발된 전주택단지, 여기가 일 차, 그 다음에 왼쪽 편 위쪽이 이 차로 해서 두 번에 걸쳐 개발된 주택단지입니다. 오늘의 물건은 주택단지 앞쪽에 배치해 있고요. 건축은 이천십사 년 유월 이십삼일 날 황토벽돌로 마감되어 있는 건축되어 있는 주택입니다. 여기는 주택단지 이 차 부분이고요. 일 차 부분은 상당히 넓게, 이 차 부분은 일 차의 약 절반 정도로 개발되어 있는 주택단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 주택단지는 앞쪽에 대지가 백구십육 평, 건물 주택이 삼십팔 평, 주차 시설이 아홉 평에서 전체 면적은 사십칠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방 세 개, 거실, 주방, 욕실 하나, 안방 욕실 하나, 옷방, 다용도실, 보조 주방, 창고, 테라스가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세 대, 태양광 패널, 주차 시설되어 있는 주택입니다. 왼쪽 편의 주택, 그다음에 오른쪽 편의 주택 두 개 다 매물로 나와 있고요. 오늘은 왼쪽 편의 주택, 황토벽돌 마감되어 있는 저주택입니다. 왼쪽 편에 베란다가 설치되어 있는 저기가 거실, 중앙 부분의 현관, 오른쪽에 첫 번째가 세 번째 방, 그 다음에 제일 오른쪽이 안방입니다. 그 다음 안방 옆에는 다용도실, 보조 주방이 마련되어 있고요. 주택 뒤쪽에는 조그만 창고가 마련되어 있는 주택입니다. 건평이 삼십팔 평으로 상당히 크게 되어 있고요. 주차장은 아홉 평으로 지붕 위에는 태양광 패널 설치되어 있고 주차는 두 대 정도 가능한 그 주차장입니다. 이상 금밭부동산에서 황토벽돌 마감, 바닥도 황토 마감되어 있는 십일 년 전에 건축된 주택 안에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